서초구 방배동 투룸 다세대 빌라 알아보겠습니다. 본 물건은 지금 예, 적은 갭투자, 이천만 원의 갭투자를 하실 수 있는 물건이라 소개를 해드립니다. 임대가가 요즘 상당히 많이 전세 대란이 일어나고 있죠. 그 속에서 임대가 따라 오르다 보니 지금 임대는 예상가가 아닙니다. 이미 사억 원의 완료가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사억 원의 전세로 이미 분양가가 지금 사억 이천만 원으로 되다 보니 예, 실제 들어가는 나의 금액은 이천만 원으로 가능하세요. 근데 위치도 상당히 좋습니다. 지금 사 호선과 칠 호선 더블 역세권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수역에서 도보 오 분 거리밖에 되지 않는 역세권에 위치해 있어요. 그리고 지금 면적 보시면 전용 면적이 팔 평, 실사용 면적이 십삼 점 육사 평입니다. 거의 열네 평 다 되기 때문에 작지 않은 투룸입니다. 그리고, 어, 풀 옵션을 다 가지고 있고요. 어, 간략하게 본 물건에 대해서 살펴보면은 서리풀 터널 개통으로 인해서 주변 인근 지역, 지금 육 구역하고 상당히 본 물건이 가깝습니다. 근데 육 구역하고 오 구역이 예, 지금 이주를 했죠. 이주를 하고 공사가 들어가는 펜스가 쳐져 있습니다. 그렇게 재건축이 들어가고 방배동이라는 곳은 총 여섯 개 구역이 재건축이 들어가는 어마어마한 골든시티가 되겠죠. 당연히 새 아파트들의 어마어마한 단지, 오, 지금 뭐 세대만 해도 오 구역 이주한 것만 해도 벌써 삼천 세대 이상 들어갑니다. 육 구역도 천 세대가 넘기 때문에 이런, 어, 어마어마한 골든시티가 되는 곳이 방배동입니다. 그곳에 지금 육 구역에 가까이 위치해 있는 물건이 이천만 원으로 가능한 물건이에요. 위치 살짝 살펴볼게요. 지금 보시는 곳입니다. 지금 방배는, 어, 전체가 이렇게 거의 육 구역 이상이, 어, 재건축이 들어가고 있는 곳인데요. 지금 이수역에서 도보 오 분 거리밖에 되지 않는 초역세권입니다. 아, 그리고 지금 보시는 육 구역이 있습니다. 육 구역. 육 구역 같은 경우에는 이미 이주를 했고요. 또 가까이에 오 구역이 있죠. 오 구역도 이미 이주를 했습니다. 육 구역, 오 구역 이주를 했고요. 그 사이에 위치해 있는 물건입니다. 아, 그리고 지금 주변 지역들은 아시겠지만 뭐 사당역에는 복합환승센터에 대한 또 이슈도 있기도 하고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지금 예, 서리풀 터널이 이천십구 년 사월에 개통이 됐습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물꼬를 텄다고 할 수 있겠죠. 그동안 아, 방배는 재건축 지역에 지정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빠르게 진행이 되지 못했던 것 중에 하나가 교통영향평가에 있어서 상당히 취약했습니다. 아, 이렇다 할 만한 어떤 큰 도로가 없으면서 어, 대부분 뭐 이런 업무 지역, 직주 근접의 업무 지역이 테헤란로나 이런 업무 지역에서, 어, 이동을 할 때 이렇게 우회해서 한 삼십 분 이상, 거리상은 얼마 킬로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삼십 분 이상 이렇게 가야 하는, 우회하는 도로들로 이루어져 있었어요. 교통이 상당히 불편했던 얘기죠. 하지만 서리풀 터널이 개통이 되면서, 어, 한 삼십 분 이상 걸리던 것이, 어, 테헤란로까지 칠, 팔 분이면 이제 가능한 거리가 됐어요. 그러면서 예, 본격적으로 재건축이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삼 구역은 이미 아트자이로 해서, 어, 완료를 했고 입주를 앞두고 있고요. 지금 육 구역과 오 구역이 한참 예, 이주를 했습니다. 바로 육 구역과 오 구역 사이에 위치해 있습니다. 본 매물은. 아, 그리고 이천만 원으로, 어, 가능합니다. 실투자금. 저는 강남권에서 이렇게 투룸이 이천만 원 실투자 가능한 것은 처음 봤습니다. 음, 그리고 더 중요한 거, 요 서, 서초 법원과 그 서리풀 사이에 보면은, 어, 이쪽의 부지가 규모만 해도 엄청난 큰 규모입니다. 면적만 해도 작지 않기 때문에 제이의 테헤란로를 이곳에 건립하겠다라는, 어, 취지로 지금 뭐 뉴욕과 실리콘밸리에 연, 어, 가-, 답사를 가 계시다고 합니다. 예, 바로 이곳을 착공을 위해서 컨셉을 잡기 위해서 야심작이죠. 예, 일조 원이 넘는 금액을 투자했으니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바로 또 수혜지가 될 수밖에 없겠죠. 어, 그리고 우면 쪽에 보면은 알앤디 센터도 지금 네 개의 쿼터존으로 해서 나눠서 어, 지금 공사, 아, 확장이 되고 있는데요. 이 연구센터들 또한 또 이주, 어, 이 주변에 또 수요로, 어, 받아 안을 수가 있습니다. 네, 개발 호재 살짝 살펴볼게요. 이수에서 사당까지 해서 지구단위 계획이 잡혀 있지요. 그러면서 사당역의 복합 환승센터가 개발할 예정입니다. 아, 이곳은 한 백 미터 이십구 층 높이의 복합센터가 들어선다고 하고요. 이것이 우리가 지금 도보 오 분 거리에 가는 이수역과 연계를 해서 개발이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서초구 방배동 일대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지금 한, 어, 여섯 개 구역이 어, 재개발을 하게 되어 있고요. 이미 지금 삼 구역은 했고, 그 다음에 어, 오 구역과 육 구역이 이주를 했습니다. 예, 바로 본물건지는 오 구역과 육 구역 사이에 위치해 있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정보사 부지 말씀드렸던 거지요. 이것도 일조 원이 넘는, 예, 가격으로 매입이 됐고, 그 면적만 해도 어마어마합니다. 예, 친환경 업무 복합 단지로 해서, 왜냐하면 주변이 녹지가 굉장히 풍부하기 때문에 제이의 테헤란로이지만 테헤란로는 좀 삭막합니다. 나무 보기가 힘들어요. 근데 이곳은, 예, 친환경이라는 것은 주변의 녹지를 이용해서, 어, 훨씬 더 쾌적한 친환경의 제이의 테헤란밸리가 들어선다. 훨씬 고급화된 한층 품격 있는, 예, 한수 위에 업무 지역이 들어선다는 것만으로도 우리가 기대를 해볼 만할 것 같습니다.
And when we touch, you come to life. And all we need Is love, love, love. And all we need is love, love. And I just wanna feel like I'm gonna be here tonight when all the lights come up, then it's just you and I. Don't leave me alone, I won't survive. Don't leave me alone, defend my life. I need love. I need love. I need love. You light up like the stars in the sky. And when we touch, you come to life. And all we need.